우리는 지금 스위스입니다. 이탈리아에서 스위스 지나가서 다시 프랑스로 들어가고 있어요. 기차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와, 스위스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와, Lake Léman.
우리는 호수, 우리는 호수 끝에서 내릴 거예요.
음.
언니는 여기서도 프랑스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열심히 해요. 짐 빼느라고 고군분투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스위스 제네바에 도착했고요. 여기 중국집에 왔습니다.
Asian Garden.
근데 진짜 비싸요. 진짜 메뉴 하나에 삼만 오천 원씩이에요. 우리 볶음, 볶음밥, 면 하나, 음료수 시켰는데 지금 칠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음악. Yeah, so fancy.
국물 하나와 볶음밥 하나 완벽한 식사입니다.
Thank you.
언니 맛있게 드세요. 밥을 먹었는데요. 거기 스위스 청년이 한국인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마팔까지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버스 타러 가야 되는데요. 버스 시간이 지금 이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자꾸 말을 걸어가지고 나갈 수가 없었어요.
빨리 와. 말 치워, 진짜.
버스가 출발했습니다. 우리는 좋은 자리인 줄 알고 제가 예약했는데요. 알고 보니까 이게 화장실이었어요. 이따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뭐 여기 화장실 내리기 전에 한번 가볼게요.
너무 예쁘다.
어, 이렇게 생겼구나. 비행 화장실 같네. 일단 알겠고 지금 샤모니 도착했습니다. 짐을 꺼내볼게요. 지금 샤모니 숙소에 도착했는데 숙소가 엄청나게 좋아요. 이게 무슨 일이지? 난 그냥 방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거실이 따로 있고 이렇게 안방도 있고 저기 테라스도 이렇게 나갈 수 있어요. 이 view도 엄청 좋고 그리고 화장실도 엄청 좋아요. 세면대가 무려 두 개? 음.
어,
우리는 이제 샤모니 시내로 나왔고요. 목욕탕으로 갈 거예요. 여기 지금 조금 쌀쌀하거든요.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아마 빙하 물일 거예요. 빙하 물을 따라서 가보겠습니다. 와, 너무 예쁜 동네가 나왔어요.
너무 예쁘다.
네. 여기 엄청 예쁜 동네예요.
아,
역시 나는 약간 이런 알프스 산맥이 좋다니까. 여기 알프스 동맥 동산이거든요. 이야, 이야. 와, 여기 진짜 예쁜 동네다. 우리 빨리 가야 돼요. 저기 패러글라이딩 하는 거 봐. 대박인데? 지금 십오 분이면 가는 목욕탕을 여기가 예뻐가지고 구경하고 사진 찍느라 지금 삼십 분째 못 가고 있어요.
<laughs> 진정해.
빨리 가야 돼 지금.
QC 테르메 왔습니다.
이게 몽, 몽 블랑이 뭐냐면 블랑이 흰색이란 뜻이야, blanc. 그리고 mont이 산이란 말이야. 그래서 몽 블랑 하면 흰 산이란 뜻이지.
오, 실제로 저기 설산이 있어요. 몽블랑은 설산이지, 만년설.
맞아.
다섯 시 반 입장이라 딱 왔는데 사람이 많네요. 지금 목욕탕에 드-, 왔는데요. 지금 밖에 나가야 되는데 밖에가 어딘지를 몰라서 여기를 뺑글뺑글 한참을 돌고 있어요. 여기는 식당이고 지금 새로운 사람들을 따라갑니다.
응.
여기는 이렇게 같이 뭐 씻는 데예요.
야, 일로 와봐. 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
샤모니 스파. 내가 원했던 거 이거잖아.
오, 이거다. 이거다.
히히. 언니랑 스파하고 있습니다. 사진을 열심히 찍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너무 좋아요. 진짜 힐링 그 자체예요. 오늘 샤모니 오는데 한 여덟 시에, 여덟 시에 출발해서 네 시에 도착했거든요.
여덟 시간 걸렸지? 어, 여덟 시간 걸린 거지.
근데 진짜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여기 사람들 다 이렇게 스파하는 거예요, 밖에서.
응.
오늘 날씨도 진짜 좋아요. 구름이 있고. 이제 조금씩 해가 지고 있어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릴렉스 룸이에요. 어, 저기 밖에 나가볼래요? 여기 이렇게 쉬는 데예요.
아, 저기가 그거구나. 아까 전에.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밖으로 나왔는데요. 이렇게 밖, 밖에서 볼 수 있어요. 아, 멋있네.
우와.
여기는 물 마시는 곳입니다. 하지만 먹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 사우나 하는 곳이고요. 목욕을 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봐서 집에서 먹어볼까 해요. 지금 우리 피부가 약간 뽀실뽀실한 것 같아.
쌩얼인데.
생활인데 목욕하니까 아주 개운하고 너무 좋아요. 언니랑 마트에 잠시 왔습니다. 내일 아침이랑 뭐 과일 이런 거 사야 되거든요. 전 바나나를 항상 먹어야 된답니다. 여기는 호텔 로비입니다. 여기 다양한 굿즈들도 팔고 있고요. 아주 좋은 곳이에요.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이만. 여기 빨간 복도 끝에 우리 방입니다.
맞아.
짜잔! Home sweet home! 언니랑 포장해온 햄버거와 컵라면 먹어보겠습니다.